오늘은 1월 11일입니다. 화요일입니다. 누가복음 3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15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clears throat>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질 것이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성경은 역사적 사실에 근거합니다. 역사적 사실. 디베료 황제가 통치한 지 15해. 여러분, 이것은 주후 28년에서 29년경을 가리킵니다. 헤롯 대왕이 죽은 후에 팔레스타인 분봉왕은 영토 4분의 1을 다스리는 왕이 분봉왕인데요. 이제 분봉왕 체제로 바뀌었습니다. 분봉왕 체제로. 그래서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그 동생 빌립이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의 분봉왕으로, 루사니아가 아빌레네의 분봉왕으로 각각 이제는 네 지역을 다스리는 네 명의 왕의 이름을 언급합니다. 그만큼 역사적 사실이라는 거죠. 오늘날로 얘기하면 미국의 대통령이 누구이고 또 중국의 대통령이 누구이고 일본의 총리가 누구고, 이런 어떻게 보면은 그 나라의 이 수장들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말해주는 그러한 것과 같은 거죠. 그만큼 역사적인 사실이고 이것은 바로 역사 속에서 일어난 일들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뿐만 아닙니다. 그 당시에 통치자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2절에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다. 여러분, 전임 대제사장 안나스와 현직 대제사장 가야바가 재임하던 때의 사건임을 말합니다. 이렇듯 시기에 관한 언급은 누가의 기록이 역사적으로 신뢰할 만함을 보여주죠. 누가복음에만 유달리 예수님의 어린 시절의 모습이 많이 등장하죠. 그리고 누가복음에는 바로 저자가 의사 누가입니다. 누가는 누가복음과 또 신약 성경의 유일한 역사서인 사도행전, 이 사도행전을 기록하였죠. 즉 바로 이 누가가 기록한 바로 이 누가복음을 통해서 이 역사적인 사실, 역사적인 사건들에 대해서 계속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역사 속에 등장하셨고 예수님이 역사 속에 오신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예수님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는 바로 세례 요한, 그 세례 요한에 대한 이야기들을 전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바로 이러한 역사적인 시기, 역사적으로 신뢰할 만한 이 시기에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합니다. 2절 하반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여러분, 요한에게 말씀이 임했다는 것입니다. 요한은 말씀을 받아서 전하는 선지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선지자 말라기 이후에 하나님 말씀이 오랫동안 임하지 않다가 이제 세례 요한에게 임한 것입니다. 자, 세례 요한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세례 요한에게 사명과 사역을 허락해 주시죠. 세례 요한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3절 하반절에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합니다. 요단강 부근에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합니다. 그의 메시지는 예수님이 전하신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사도들도 그 메시지를 받아서 전하지요. 바로 누가는 이 세례 요한의 전파, 말씀 전파를 또한 이 구약의 선지자 이사야의 말을 인용합니다. 이사야서 40장 3절에서 5절까지의 이 말씀 가운데 선지자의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이 세례 요한의 사역, 세례 요한의 삶, 이 빈들에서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 외치는 자의 소리라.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면서 이제는 예수님께로 나아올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준 세례 요한입니다. 자, 세례 요한의 사역은요, 5절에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해질 것이다. 예수님의 길을 곧게 하고 예수님의 길을 평탄하게 하는 사역을 세례 요한이 감당하는 것입니다. 골짜기가 메워졌다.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졌다. 굽은 것이 곧아졌다. 험한 길이 평탄하게 되었다. 우리가 사실 이 고속도로를 낼 때에요. 고속도로를 낼 때에 거의 직선으로 내지 않습니까? 막 곡선 부분은 이제 길이 조금 이렇게 바뀌는 부분이고요. 직선으로 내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터널도 뚫어야 돼요. 터널. 오늘날로 얘기하면 터널도 뚫어서 터널을 만들어서 곧게 하는 거예요. 고속도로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고속 빠르게 달릴 수 있는 도로예요. 빠르게 달릴 수 있는 도로. 예수님의 길을 곧게 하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골짜기가 메워졌다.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져서 그것이 평탄하게 된 거예요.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졌다. 이 세례 요한의 사역의 예언을 바로 이사야 선지자는 이미 하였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준비하는 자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오실 길을 준비하며 곧게 하는 자임을 오늘 누가는 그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그 예언을 통해서 누가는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여러분, 이와 같은 세례 요한의 등장을 통해서 곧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는 그 사명을, 사역을 감당하실 것이다. 그가 나타나실 것이라는 것을 암시하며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가 그는 메시아가 말씀을 전하실 때에 사람들이 받아들이도록 준비하는 역할을 하였다는 사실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역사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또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것. 그러기에 이것은 역사적인 사실이다. 하나님께서 이 인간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며 또한 특별히 생명의 역사, 구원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 시작하였다.
그 일에 세례 요한이 쓰임 받는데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 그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며 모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곧게 하고 평탄하게 하는 바로 그 귀한 사역이 오늘 세례 요한으로부터 이루어졌다. 그러기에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보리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 속에서 우리도 또한 주님의 길을 예비하며 또한 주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는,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주의 구원하심을 알리는 그런 귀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